설날 박수홍이 공중목욕탕에서 잠을 자면서 김다예의 부모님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사위 박씨. 뭐든지 해결됩니다. 무슨 일이? 박수홍은 눈물 장모님 아내를 다시 볼 얼굴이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지난달 100주년 결혼식을 조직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가족입니다. 박수홍과 김다예도 꾸준히 방송에 출연해 올해 자녀 계획을 공개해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다. 이에 김다예의 부모님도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대중은 박수홍과 김다예의 부모님과의 관계가 점점 좋아지고 박수홍이 드디어 아내 부모님의 사랑을 보상받게 되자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현재 박수홍과 친부모와의 관계는 여전히 긴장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금일 김다예 씨 친지 소식에 따르면 어젯밤 박수홍이 집에 들어오지 않아 김다예 씨가 심히 걱정하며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다예의 부모님은 누군가에게 박수홍을 찾아달라고 부탁했고 집 근처 공중목욕탕에서 자고 있는 박수홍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김다예의 부모님은 박수홍이 새해를 앞두고 왜 가출을 했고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느냐고 크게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의 멍든 얼굴을 본 김다예의 부모님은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날 박수홍은 아버지에게 두 번째 폭행을 당했고 아내가 걱정할까 봐 감히 집에 가지 못하고 공중목욕탕 밖에서 잠을 잤습니다. 사건을 알게 된 김다예는 남편이 많이 걱정돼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